비치 왔다. 가볼까? 일단. 우리 하자, 하자.
그거 되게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
응. 어이, 깜짝이야. 뭔 말이야, 뭐야. 까야, 뭐야. 깜짝이야, 뭐야.
나뭇잎을 밟아가지고 넘어질 뻔했어.
<laughs> 아, 깜짝 놀래라. 어, 이쁘다.
아, 지금 막.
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방슈.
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땡시오.
짠. 아, 맛있다, 맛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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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되게 달다.
응.
달콤해. 언니, 여기 그거다? 아이스 스케이트?
스케이트?
하늘도 되게 얼음판 같아.
<laughs>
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.
우와. 어, 무민 너무 좋아. 어, 우리, 우리 영국에서도 <laughs> 무민샵 갔잖아.
사진 못했어. <laughs> 무민은 은근 비싸.
응. 응?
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?
어, 샐러드 랩?
샐러드 랩?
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십, 이십일 일, 이십이 일.
응, 응. 야, 나 학교 다닌다는데 막.
<laughs>
학교, 학교 다닌다. 가서 뭐해?
그럼 이십 일 날 저녁쯤 갈게.
응.
저녁.
그래. 나도 집에 가. 아이고. 어, 음성
<laughs>
청소해놔야겠다. 집 청소. 완전. 집 청소. 드레스 코드.
멋을 한, 한껏 내보고 싶어. 알지, 언니?
응.
뭐 있어?
아니, 없어.
없지.
아니, 포크, 나 이거 있는데?
어.
짠.
짠.
맛있어.
벌써?
응.
괜찮아?
응. 응. 나 이 마늘 구운 맛 너무 좋아해.
잘 구워졌어?
응.
아, 이게 마늘하고 이 겉 껍질이 잘 구워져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연어, 연어 스테이크를 먹고 있습니다.
얼굴 안 보여. 너무 맛있어. 아, 근데 가지 진짜 맛있어.
다행이다.
음.
근데 이게 식기 전에 먹어야 돼. 식으면 또 맛이 달라지더라고.
그래? 그럼 빨리 열심히 먹어야겠다. 음. 좋아. 이 노래도 너무 좋아.
어.
어, 나 너무 잘 보인다. 내 손가락 저거. 보이지, 너도?
어.
<laughs> 여기 화면에 비치는 거.
<laughs> 약간 뒤로 갈까? 이렇게?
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난 이거 전 노래가 훨씬 더 좋아.
응.
느낌?
어, 느낌, 느낌적인 느낌 중요하니까요.
<laughs> 아, 좀 안 되는데.
아파, 아파?
아! 약간, 어, 약간 아프다.
손가락이라서 잘 안 없어져. 벌써 끝난 것 같은데 나는.
완전 예쁘다.
기다려봐, 제대로. 어, 너무 귀엽다.
응, 너무 예쁜데?
<laughs>
손 모을까, 이렇게?
아니, 얘가 초점을 못 잡아서. 됐다. 이거랑. 내 거 엄청 크다, 이렇게 보니까.
오늘. 응.
왜? 음, 무슨 차야 이거?
음, 꽃인데 라벤더?
음.
이게 그 중국 친구가 사는 지역의 특산품이래. 자기가 따가지고 말린 게.
그 중국에? 중국 안에?
어, 중국 안에 그 친구가 사는 지역이 시골인데,
우와. 중국 차네 그러면?
어, 중국.
우와.
멋있지?
응. 음.
되게 저- 이쁘게 나온다.
응.
사과랑.
색깔이 와, 신기해. 따뜻하지 좋다.
껍질이 다 안 까졌어.
언니도 귀걸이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아예 팔아. <laughs> 이거 부스 막 해가지고 응. 못 팔고 안 보였어. <laughs> 언니 박은지 진짜 잘한다. 아니야, 완전 삐뚤해. 꼼꼼해. 박은지 좀 이때 꼼꼼하게 해야지. 못 찾아. 실, 흰색 실. 이렇게. 지원이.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해야 되나? 응, 여기까지만 묶어야 되나? 어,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는 보이잖아, 실이. 응. 그래서 좀 예쁘게 응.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. 여기 여기. 잠깐만요. 지원이도 이제 <laughs> 저 노래 익숙해져 버렸어. 응. 나도 모르게 글씨 기용. <laughs> 글씨 기용. 딱히 엄청 저기 하진 않은 것 같아. 음, 낭뜨네. 낭뜨? 낭뜨. 가끔 생각나. 음.
수저 챙겼어?
밥, 응, 밥 짱 많다.
이제 얘가 짜가지고 이걸 많이 먹는 게 좋을 거야.
응. 연어간장 조림. 사골.
음. Bon appétit.
Bon appétit.
호박,
싹 비움. 응?
호박도 맛있어.
완전.
원래 잘 안 먹거든. 근데 맛있네.